안녕하세요. 폐암 사기를 자연치유하고 있는 저는 피그말리온입니다. 음, 제가 어제 저희 지인분의 소천 소식을 들었는데 그분은, 그분도 저랑 같은 폐암 사기를 진단받으셨고 병원에서 이제 항암치료, 표적 항암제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진단을 받고 저한테 이것저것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이제 물론 자연치유를 권해드렸죠. 근데 그분은 이제 병원을 다니시면서 그냥 음, 항암하시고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항암제가 왜 처음에는 잘 듣잖아요. 뭐 암이 좀 줄기도 하고 해서 만족해 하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에게는 그냥 별로 연락도 없으시고 해서 저도 그냥 아, 제 이야기를 이제 사실은 본인 마음이 동해야 되는데 별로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 들어서 저도 이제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어제 그분 여동생한테서 음, 소식을 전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분이 내성이 생겨서 이제 약이 항암제가 더 이상 듣지 않는다는 말씀은 들었거든요. 근데 어, 어제 그분 여동생이랑 전화 통화를 했는데 소천하셨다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제가 초기에는 되게 음, 현대의학의 뭐 수술, 항암, 방사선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졌던 것도 사실인데, 제가 그 이렇게 암환으로 산지는 처음 원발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사 년이 좀 넘은 지금에서 보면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되 그 근본적인 원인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자연 치유라고 얘기하는, 어, 걸 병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바라는 온전한 삶, 이렇게 완치를 이룰 수 없다는 생각이 지금의 저희 생각이고요. 음, 제가 처음에 폐암을 진단을 받았는, 받았고 수술과 항암을 했는데 폐암 이기에 일을 진단받고 수술과 항암을 했는데 육 개월 만에 재발이 돼서 사기를 진단받았잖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아, 항암을 했음에도 육 개월 만에 재발될 거라면 이거는 방법이 아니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제 항암을 이렇게 사기를 진단받고 항암을 하지 않고 스스로 한번, 음, 치유해 보겠다는 생각에서, 어, 이날 여기까지 왔는데 삼 년 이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아, 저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오늘 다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음, 그 가끔 저한테 어떻게 항암을 하지 않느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항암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 다섯 가지를 한번 적어봤거든요. 첫 번째가 일단 그 폐암 사기는 현대의학에서는 항암이 연명밖에 되지 않는다. 그 연명이 그 뭐 몇 년이 아니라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항암을 선택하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그 제가 이제 처음에 이기에이를 진단을 받고 수술 항암을 했는데 재발을 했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 현대의학은 암의 결과물, 암 덩어리만 없애고, 없애는 거고 태우는 거고 공격하는 거다라는, 그러면 이 암을 생기게 하는 근본적인 이제 원인 치료를 제가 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걸 제, 저는 어, 어디에 비유하고 싶었냐면, 우리 옛날에 보면 왜 나그네의 외투를 벗기기 위해서 그 해와 바람이 내기를 했을 때 바람은 강력한 바람을 일으켰을 때 처음에 나그네 옷이 잠깐 벗겨지는 듯 했으나 나그네가 더 옷을 여며서 결국은 그 옷을 벗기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햇님의 따뜻한 햇살로 나그네는 스스로 더워서 자기의 외투를 벗었잖아요. 저는 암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막 수술하고 수술해서 잘라내고 태우고 이럴 거, 이런 게 방법이 아니라 암세포 스스로가 만들어지지 않게끔, 즉 그러니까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하지 않게끔 내가 내 몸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또 요즘 후성유전학에서는 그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몸의 환경이 좋으면 돌아온다라는 라고 하니, 아, 그러면 이게 맞겠다. 결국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 건 그 바람이 아니라 따뜻한 햇볕이었다라는 생각에서였고요. 세 번째 이유는, 음, 이제 우리가 항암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암 덩어리가 너무 커서 신진대사를 방해할 때는 일단 뭐 수술이나 항암이나 방사선으로 암의 사이즈를 줄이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재발할 당시에 그때 삼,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계속 씨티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재발 당시에 사이즈가 작았고, 음, 그 암이 저의 신진대사에 불편을 주지 않았어요. 통증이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음, 제가 받은 교육에서는 아, 이런 경우에 내가 자연 치유로 나, 이렇게 내가 올바르게 나아간다면 이렇게 암이 자라는 속도를 정, 그, 잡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음, 그 내가 열심히 우리 몸이 좋아하는 환경으로 나의 생활 습관과 생각 습관을 바꾼다면 그 정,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 저는 굳이 자연치유를, 아니, 항암을 할 필요가, 필요성을 못 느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 암이 뭐 저한테 숨을 못 쉬게 한다던가, 뭐 아니면 그 소대변에 불편을 줬다던가, 운동하는데 힘이 들었다 그러면 그때는 항암을 했었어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저의 암은 제가 자연 치유를 하-, 함에 방해를 하는, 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저는 항암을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음, 음, 같은 맥락인데요. 우리 몸의 완벽함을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암세포를 연구해 보면 정말 이렇게 암은 치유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암세포 못지않게 우리의 면역세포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환경을 좋게 만들, 만들어서 면역력을 키워주면 우리 면역세포는 인간이 만드는 그 항암제와 달리 부작용 없이 암을 이길 수 있는 큰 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면역세포가 제대로 그 활동할 수 있도록 내가 내 몸을 만들어주면, 어, 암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항암을 결정적으로 안 할 수 있었던 건 자연치유로 완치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음, 자연치유를 부정하시는 분들은 이 자연치유라는 것 자체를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어떤 자연치유라는 게 내, 그, 내 암에 맞는 뭐 하나의 약재를 잘 발견을 해서 그 약초를 먹거나 뭐 해서, 아니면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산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살아, 살면서 음, 하는 게 자연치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자연치유가 되게 어렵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스스로 막 산에 가서 살 용기도 없고 뭐 약초를 알지도 못하고 하니까 어, 자연치유는 내가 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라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음, 저는 제가 알고 책에서 본 자연치유는 우리 몸은 완벽하고, 어, 그러니 거기에 우리가 그 완벽한 시스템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방해되지 않는 행동만 안 해주면 되는 게 자연치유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식이습관도 그렇고 음식 습관에 있어서도 우리가 자연에서 나는 거 그냥 그대로를 이렇게 먹어야지 가공식품 배제하고 배제하는 거, 어, 그러니까 우리 몸의 노폐물 정체를 없애주는 주는 그런 식이라든지 식이요법, 그 다음에 운동, 이제 이렇게 스트레칭이나 뭐 산책 등 또 풍력 이런 것들로 이렇게 우리 몸의 모세혈관들의 뭉침이 없게끔, 어, 이 온 몸에 그 이제 굳는다 하죠. 이렇게 몸이 굳지 않게끔 늘 운동을 해주는 거, 뭐 그런 것들을 꾸준히 열심히 이렇게 몸이 잘 돌아갈 수, 열심히 걷는 것도 되겠고 몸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음, 만 해주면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게, 음, 그로 인해서 그게 자연 치유고 그렇게 해서 나으신 분들이 음, 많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항암을 하지 않, 않았던 그 이유가 그 다섯 가지가, 음, 방금 말씀드린 이제 첫째, 폐암 사기는 완치가 없고 연명치료다, 항암은. 그리고, 어, 두 번째가, 음, 나그네의 외투를 벗긴 것은 바람이 아니라 따뜻한 햇볕이었다라는 거. 세 번째는, 어, 내가 암이 당장 사이즈를 줄이거나 해야 할 만큼 그 암이 내한테 불편을 주지 않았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완벽함을 제가 믿었기 때문이었고, 네 번째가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연치료에서 완치된 사람들이, 어, 많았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음, 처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제 지인의 소천 소식을 들으면서 한편으로 마음도 아팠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그리고 이, 음, 제가 삼 년 이 개월 동안 이렇게 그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는 지금의 방법이, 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조금 이제 암에 대한 무게가 제 마음에서 굉장히 가벼워졌고, 음, 앞으로는, 앞으로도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 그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어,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그 조금만 더 암을 전적으로 의사한테만 맡기지 마시고 스스로 내가 어떻게 하면 내 몸의 치유력을 높일 수 있는지를 뭐 병원을 다니고 다니지 않고를 떠나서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